실물이 미쳤네, 얘는. 자, 애플워치가 왔습니다. 개봉해 보겠습니다. 오, 워치. 오. 이거는 매뉴얼이 있을라나? 알파인루프. 뭐 임마, 조용해. 별거 없고, 네. 아, 이렇게 하얀 상자에 있고, 아래쪽에 스트랩 있고, 이 알파인루프라고 하는 스트랩이고, 카키색입니다. 그린이라고 나오지만. 실물이 훨씬 예쁘네. 이렇게 해서. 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나중에 해보는 걸로 하고 치우고 본격적으로 개봉해보죠. 어이구, Wow, Good. 충전선이 섬유 재질로 바뀌었다는 거. 자, 완전 크네. <laughs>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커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와우. 확실히 실물이 미쳤네, 얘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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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장난 아닌데? 애플워치 SE 43mm짜리, 45mm인가? 43mm인지 45mm짜리, 그리고 얘는 49mm 애플워치 울트라. 두 개 사이즈 비교를 한번 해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아, 이렇게 돌려서, 아, 이렇게 스트랩을 라지로 했는데 라지가 여기까지 오네. 하나, 둘, 셋, 네 칸 남네. 옷을 입은 상태로 찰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아웃도어용으로 나온 시계라서 저는 손목이 두껍기 때문에 두꺼운 손목에는 저는 적당한 것 같아요, 이 사이즈.
딱이네. 근데 예쁘다. 카키가 진짜 예쁘네.
기존에 있던 SE와 함께 껴봤습니다. 자, 어떤가요?
밀레니얼 루즈라고 하는 이 정품 스트랩을 한번 여기 껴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트랩이고 여름에는 이게 시원하기 때문에 자주 애용하거든요. 거의 데일리로 항상 쓰는 건데 딱 맞네. 살짝 모자라지만 거의 딱 맞아. 거의 딱 맞고. 오, 체결감도 좋고. 오, 이렇게 차면 되겠네. SE는 원래 검은색이라서 이 끈이랑 잘 어울리는데 얘는 약간 티타늄색이라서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리네요. 사실 이렇게 많이 찰 것 같아, 앞으로. 아, 실수로 눌렀어. 켜지고 있어요 지금. 부팅 중. 아이폰을 가지고 와라. 계속. 암호 생성. 자, 여자 손에 한번 껴보겠습니다. 애플워치 SE 40을 쓰시는 분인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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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라지 스트랩인데 이렇게 돼. <laughs> 스몰을 끼셔야겠네요. 기능은 하나도 모르고 <laughs> 기능은 생각도 안 하고 샀기 때문에. 왜냐하면 예전에 SE 살 때도 역시 7 안 사고 그냥 SE 산 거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있는 기능들이 별로 필요가 없기 때문에 LTE만 되면 됩니다. 달리기나 자전거 할 때 작동만 하면 된다는 거죠. 얘는 뭐 계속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이게 평평해서 좋아.
크니까 좋아. 근데 기스가 더 잘 날 수도 있어. 이런 데가, 이런 곳이 이렇게 각졌기 때문에 어디 부딪히면 이렇게 딱 기스가 날지도 모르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얘는 은근히 기스가 잘 안 났었거든. 자, 켜졌습니다. 오, 얘는 SE라서 항상 꺼져 있죠. 이렇게 들었을 때만 켜지는데 그게 바로 시리즈 7과 SE의 차이였는데 얘는 당연히 울트라니까 이렇게 켜지겠죠. 늘 켜진 채로 있겠죠. 아, 일단 확실히 너무 좋네. 벌써 좋은 게 느껴지네, 기능들이. 와우. 자, 요걸 누르면, 주황색을 누르면 아까 설정했던 운동이 바로 뜨고. 와우, 오케이. 잘 써보겠습니다. 진짜 기가 막힌다.